24년 3월부터 섬과 공원, 항만에서 드론으로 택배나 배달 음식을 배송받을 수 있습니다. 드론 배송 가이드라인과 안전관리 체계, 드론 식별 시스템 등을 포괄하는 K드론 배송 사업은 지자체가 요건을 갖춰 국토교통부의 드론 실증도시 구축 사업 공모를 신청해 선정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선정된 드론 배송 지역은 드론 비행로와 드론 상황실, 드론 배송 기점과 배달점 등을 구축해야 합니다. 그리고 3kg 이하의 일반 택배나 치킨 등을 섬에서는 5,000원, 공원에서는 3,000원가량의 배달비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생활물류법상 택배 배달업의 운송수단에 드론과 실외 이동 로봇이 추가됩니다. 이는 첨단 배송 활성화를 위한 지원 근거를 마련한 것으로 물류서비스 생산성 향상과 신산업 육성 지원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국토부는 7월부터 다수의 시도에 시범 운행지구를 직접 지정하고 광역권 자율주행 여객 화물 운송 서비스 실증 환경 구축에 나서게 됩니다. 기존 시범 운행지구는 해당 시도의 신청이 있을 경우에만 지정할 수 있어 둘 이상의 시도에 걸친 자율주행 서비스에 제한이 있었지만 이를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정해 기업의 자유로운 실증과 연구를 지원한다고 합니다.